안녕하세요. 친절한 복동산의 지호입니다. 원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바로 부엌인데요. 부엌은 보시는 것처럼 되어 있어요. 개수대 있고 개수대 위쪽으로 식기건조대 있고 옆쪽으로 인덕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하부장인데 하부장 첫 번째 칸을 여시면 신발장이에요. 신발은 3개 정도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환풍기 있고 상부장입니다. 중문이 있어서 중문을 열고 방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 안에는 냉장고, 전자레인지, TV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책상하고 의자 놓여져 있고 위쪽으로 책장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옷장인데요. 열어보겠습니다. 옷장 내부 모습이에요. 두 칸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침대는 더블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침대 위쪽으로 에어컨, 벽걸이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어요. 화장실인데요. 화장실 내부는 보시는 것처럼 변기하고 세면대, 수건 수납장, 거울, 샤워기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베란다가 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빨래하시기에 굉장히 좋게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에는 세탁기 놓여져 있고요. 위쪽으로 빨래를 걸 수 있게 빨래 건조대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요.